칠, 육, 오, 사, 물약, 이, 일.
Five, four, three, two, one.
블러드 올려주시고요. 전기불꽃 먼저 타-, 타겟 해주시고, 파시마 근처 분들은 근딜러분들이 좀 먼저 보일 수 있죠.
Four, three, two, one.
전열전기 올라가고 좋아요. 불꽃 하나 더 남았으네. 그래도 좀 세게 들어왔네. 보이스 먹으로 교환. 교환하죠. 실리바즈로 이동. 탱, 탱 빼고요. 탱 빼고 다 이동해요. 다시, 다시 포지션 잡으시고, 근딜러분들은 파시마. 아, 센스 좋아요, 법사님.
Four, three, two, one.
보이스 먹으로 교환. 선고 외곽으로 교환할게요. 정면 폭발 최대한 외곽으로 실리바즈, 실리바즈 좀 딜하고요. 부산스러운 돌진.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어이구, 위험했다, 위험했다. 네, 잘하셨어요. 야, 살짝 딜 포커싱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. 이거 나올 때는. 그때만 좀 딜러 좀 주의해주세요. 어그로 교환할게요. 교환.
Three, two, one.
홀로서기 이 미터, 이 미터, 이 미터. 네, 잘, 네, 잘하고 있어요. 이 미터 단계. 부산성 돌진 최대한 좀 같이 막아줘요. 이 미터 안에서 좀 같이 맞을 수 있도록. 네, 그쯤 좋네요. 네. 잘, 자리 잘 잡으시고, 실리바즈 안으로 탱커 빼고 들어갑니다. 이 미터 단계 잘 해서 들어가요. 이미 안에 있는 분 좀 들어가지고 외곽에서 들어간 분은 좀 배려해줘야 되니, 되니까요. 네, 좋아요. 다시 상기하시고 실리바즈 딜 약간만 낮추고 파시마 위주로 딜 해주세요. 원딜분들도. 원딜도 파시마 딜. 지금부터는 딜 너무 세요. 네, 교환할게요. 교환해요. 어허, 이런. 돌진하면 제가 이쪽 바로 가져올게요. 타이밍 안 좋았네요. 이거 아무도 안 맞았네.
Four,
좀 이따 일어나. 어, 이런 이따. 괜찮아, 괜찮아요. 전기불꽃부터 모든 원딜 근데 전기불꽃부터 이거 터지면은 많이 아플 거예요. 죽을 수도 있어요. 전기불꽃, 전기불꽃, 전기불꽃 다 터졌네요. 아이고. 안정하고 전부예요. 안정하고 파시마 좀만 더 딜해요. 파시마 삼십사 퍼센트예요. 네, 전부 넣어주세요. 우소바이프님. 부산성도 좀 아군 좀 맞아줘요. 이거는 대상자가 잘못한 게 아니라 돌진 같이 맞아줘야 돼요. 네, 좋아요. 어그로 교환 준비. 삼, 이, 일 교환. 쎄, 원딜분들 다시 실리바즈 딜 해도 돼요. 맞, 이제 딜 좀 맞네요.
four, three, two, one.
실리바즈 안으로, 이제 실리바즈 안으로. 파시마 좀 더 딜 해줘요. 원딜 몇 분은 좀 파시마 좀 쳐주세요. 어그로 교환 준비 슬슬 할게요. 교환 준비 삼, 이, 일 교환. 파시마 딜, 파시마. 전기불꽃부터, 무조건 전기불꽃부터예요. 이거 터지면 아파요. 좋아요. 외곽으로. 그래서 투타겟 딜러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.
Four, three, two, one.
돌진 좀 도와줘요. 네, 수고하셨습니다.